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경기도 고양시에서 공공지원 민간임대 주택을 공급합니다. 단지는 경기도 고양 삼송지구 B2블록 현장으로 전용면적 84, 528가구를 공급합니다. 이번 현장은 32개 동 지상 1층에서 4층 연립주택 형태로 건설되며 올해 하반기에 준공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오금초등학교와 고양고등학교가 있으며 지하철 3호선 삼송역까지 도보로 15분에서 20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단지 주변으로 저층 주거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공지원 민간임대 주택은 초기 임대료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책정되며 2년마다 재계약할 때 임대료 상승이 5% 이내로 제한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이 없어도 민영 브랜드 아파트에 당첨돼서 8년 이상 거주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거주하는 기간 동안 세대 구성원 전부 무주택 조건 유지해야 합니다. 아파트 청약 신청 자격은 만 19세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 등이며 거주지역 제한 없이 전국 누구나 가능합니다. 먼저 특별공급은 전국에 거주하는 월평균 소득 120% 이하 세대로 청년은 만 19세부터 만 39세 이하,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세대와 당첨 후 입주 전까지 혼인신고할 수 있는 예비 신혼부부입니다. 특별공급 당첨자 선정은 같은 소득에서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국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누구나 가능하며 소득 제한이나 자산 기준 적용하지 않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